한 걸로 해. 호텔에서 묵는다는 것은?
조식을 먹는다는 거.
어?
나? 근데 좀 멋있는 게 있다.
아, 그러네. 재밌겠다. 역시. 오, 잘한다. 오, 야씨. 야씨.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 니도 죽었네. 조식 먹으러 왔어요. 오이, 우유, 두유, 오트밀, 요거트 등등등. 다시. 볶음밥 왠지 맛있을 것 같아. 아, 여기 조식이 생각보다 별거 없다 그러더라고요. 뭐 먹자.
그래, 맛있겠네.
땡기는 게 없다.
그치?
어? 근데 많이 담았네 내가.
어쩌겠지?
노쭈 노쭈. 여기서 굳이 조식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모로
반전 매력이야.
저희가 오늘 새벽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일이 있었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응? 왜?
새가 있어, 새가. 새였어. 자고 있는데 뭐 푸드덕 푸드덕거려. 어떡해. 왜 새가 있어요, 여러분. 어머, 어떡해. 어머, 어디, 아니, 언제부터 있었어, 쟤 진짜? 어머, 와.
언제 들어온 거야?
몰라. 그러니까 그 소리에 주범이 쟤였던 거야.
그치?
너만 그렇게 숨어있으면 내가 뭐가 되니, 그냥.
무서워.
야, 어디 있어 도대체 지금? 언제부터 있었는 거야 도대체? 야, 처음부터 있었나? 어쩐지 계속 막 무슨 소리가 들리길래. 아니, 자려고 누웠는데 막 몇 가지 잠이 들었어.
무서워.
커튼이 쳐졌나? 이러고 그냥 뭐지? 하고 문 닫았는데 두두둑 하면서 막 뭐가 날라다녀. 마지막으로 어디로 사라졌는지를 못 봐가지고 내가.
내가 마지막 본 건 이렇게 날아갔어.
이렇게 날라갔다고? 도대체 어디로 들어온 거야? 처음부터 여기 있었다고? 분명히 날아다녔지 얘가. 근데 약간 어두워지니까 움직인 것 같거든?
새가 아니라 박쥐 아니야?
몰라, 설마.
근데 왜 불 켤 때 활동 안 하고 오히려 불 꺼지니까 활동해?
그것도 나도 궁금하다 그게.
박쥐인가? 헉, 박쥐 같기도 해. 아 진짜.
그치?
아, 나 소름 돋아.
나도.
아니 지금 찍힌 거를 보면은 박쥐 같아. 봐봐.
맞네. 약간 박쥐 맞네.
그치, 약간 뭐 쉐입이 박쥐 같지?
아, 존 소름 돋아 언니. 아, 씨, 어떻게 해야 돼?
와, 이게 말이 돼? 아, 니하오. 방 안에 박쥐가 있습니다.
房间里有蝙蝠。
我看一下啊，哪个房间？
예산일인가 본데?
어? <laughs>
원래 보통 이상하면 에?
410。
박쥐? 이래야 되는데
保安大哥。
너무 평온한데? 몰라.
이게 무슨 일이지? 와, 진짜 황당하다.
잠이 확 깼어.
지금 여러분 유튜브, 아 진짜 그 박쥐를 좀 더 자세히 좀 나왔으면 또 모르겠는데, 아, 또 유튜브 각 하나 나왔다. 어쨌든 여러분, 저희는 다시 뭐 잠을 자던지 뭐 어떻게 하던지. 저희는 지금 이 비싸고 좋지만 박쥐 나온 이 호텔에서 탈출해서 다른 숙소로 옮깁니다. 좀 더 저렴한 곳으로요. 이제 연변에 좀 적응했어요?
아, 너무.
택시 부르는 거 자체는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거든?
어.
근데 이 중국어로 적어야 되기 때문에 좀만 기다려줘. 금방 할 수 있어.
10, 9, 8.
뭐 무슨 뜻이야? 좋다고?
날씨가 너무 좋다고 계속.
그러니까 우리 지금 소풍족 날씨 요정.
그러니까 우리 원래 아닌데.
되게 오랜만에 여행지 왔는데 날씨가 딱 좋을 때야.
그니까 <laughs> 되게 오래.
항상 춥거나 덥거나 비 오고.
아니야, 춥진 않았어. 늘 더웠어. 막 인도, 베트남, 태국 늘 더웠어.
니하오. <laughs> 아. 와, 날씨 좋은 거 보세요. 날씨 진짜 좋다. 와, 여기가 진짜 근데 그 미세먼지도 진짜 별로 없고 진짜 좋은 것 같아. 날씨가 그냥 대기가 진짜 좋아. 대기 질이. 오, 다음 숙소 근처에 저희가 가보고 싶었던 식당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식당 가서 식사를 먼저 해볼 거예요. 한 10분 정도 온 것 같은데 8위안 정도 나왔어요.
어. 8위안이면은 한 1,500원?
그리고 지금 저희가 가는 이 식당도 되게 가성비 넘치는 그런 식당이라고 하더라고.
오. 아니, 이게 택시 타고 오는 길에 이 체인점 진짜 많이 봤어.
연길 안에 한 4-5개는 될 거예요, 체인점이. 본점은 아닌데 그래도 뭐 여기 근처에 숙소가 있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북적북적. 꼭 본점을 안 가도 되나 보다, 확실히.
어, 오, 맛있겠다.
야, 반찬 좋다.
그러니까.
약간 그 퍽살 위주로 온 것 같아. 옥수수밥. 옥수수밥에 된장국에 돼지고기가 들어간 거예요. 두부도 있고요. 와우.
오,
원래 이제 여기에 고기가 삼겹살이랑 퍽살이랑 두 가지 종류가 들어가는데 섞어서라고 말을 하고 싶었는데 못했어요. 와우.
오, 된장이 찐인데.
어때? 와, 맛있겠다. 맛있어?
아, 그냥 집에서 엄마가 끓여준 것 같아. 맛있다.
근데 살짝 약간 우리나라에서 먹는 된장국이랑 조금 맛이 다르긴 하거든? 된장 자체가.
그래?
근데 원래 된장이라는 게 집집마다 다 맛이 다르니까.
응. 근데 내가 너무 중국산 된장에 너무 익숙해졌나? 맛있는데?
맛있어. 와, 고기랑 진짜 잘 어울린다.
응,
중국스러운 반찬도 있지만 그냥 이렇게 콩나물도 있어.
응.
14원이면 2,000원? 그리고 고기의 사이즈도 마음에 들어.
맞아.
딱 씹었는데 두툼하니.
두툼. 어. 두부도 여기서 직접 만드는 건가 봐.
밥 싹 떠가지고.
역시 멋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된장국이에요, 진짜. 근데 약간 청양고추 썰어 넣었으면 더 좋았겠다.
아, 맞다 맞다.
리해옥 사장님 돈 많으시죠?
많을 것 같아, 진짜 많을 것 같아.
<laughs>
저 큰 식당 분점이 5개나 있는데.
부럽다. 또 우리도 분점 냈잖아.
무슨 분점?
소풍족 분점으로 이제 이코르 형이랑 박소가 냈잖아. 분점이지.
맛있어요, 여러분? 어디가 더 맛있어요?
아, 그런 거 해.
<laughs>
우와, 밀키트.
오이?
아, 여기도 밀키트 파네.
간편 밀키트 요리래.
근데 너무 한식 아니야?
뭐야? 그니까 찜닭이랑 불고기랑 부대찌개.
찌개. 와. 어, 누루. <coughs> 어? 아니, 여기 건물에 10층에 카페 메뉴가 있어요.
이렇게 뭐 주셨거든요?
아니, 보증금 내라는데?
보증금 내야 되는데.
즉시 지불. 어. 이렇게 크게 하는 게 아니라.
아, 여기다 뭐 번호 적으라고?
아, 핸드폰 번호.
아, 번호가 없는데.
팔이 그냥 해. 핸드폰 번호로 해.
플러스도 안 적혀. 请问，请问， 아, 你好。
야.
我没有中国电话号码，名字呢？
응.
打开了，打开你俩的微信呢。我现在是在打开你的微信呢。
아,
啊，开始了。
아,
谢谢，谢谢。
哎，好的，OK。
谢谢. 우와, 谢谢.
谢谢，谢谢。
아, 와, 넓다.
진짜 넓다.
여기서 편집하면 되겠는데 그냥? 아, 나 그거 너무 좋은 게 냉장고가 있다는 거.
냉장고는 진짜 잘 없는데.
야, 왜 이렇게 깨끗해?
그니까 그 십몇만 원짜리 그 호텔에서도 냉장고가 없었잖아.
좋다. 내 말이.
그거 더 콩만 하고.
아, 어.
야, 화장실 진짜 크고 괜찮은데?
오, 좋은데? 진짜?
응.
괜찮다.
야, 오이, 오이.
우와. 오이? 오이?
솔직히 보면 약간 디테일은 떨어지거든? 사용감 있는 느낌?
아. <laughs> 그니까.
근데 뭐 괜찮아요. 그냥 오히려 이렇게 그냥 공간이 필요한 거라.
맞아. 너무 넓다, 여기.
와, 야, view 지긴다.
어?
View가 지려.
진짜? 1박에 6만 원? 응.
완전 괜찮은데?
그니까. 여러분, 저희는 이제 나와서 연변대학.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또래니까.
또래. 버스 정류장 진짜 크다.
그니까.
그 알리페이로 들어가는 거야, 이거는? 그냥 들어가는 건가?
저희 카드로.
오! 가격 1원. 오. 오, 와, 약간 버스가 지하철처럼 탈 수 있어. 개 신기해. 아, 이렇게 탈 때는 안 찍고.
근데 우리가 안 찍어도 되는 거야?
탈 때는 안 찍었지. 안 찍어도 되지. 다 안 찍던데.
오.
여기 들어올 때만 찍는 거야. 완전 신식 버스네. 미안. 한국어는? 한국어는? 네. 아, 근데 중국 분이신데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요, 저도. 아. <laughs> 우와. 저희가 여기 놀러 온 게 신기한가 봐요. 도로가 진짜 깔끔하고 넓어요. 그냥 메인 거리라서 그런가. 완안. <laughs> 오, 여기가 그 유명한
왜 뜨는지 알 것 같다.
중국인들 사이에서 요즘 연변 여행이 되게 핫하대요. 중국에서 한국을 느낄 수 있는 곳이어가지고.
응. 근데 진짜 그렇네.
아, 여기가 거기구나.
엽떡 있으면 말 다 했지 뭐.
그러니까 연변 연길 안에서 제일 핫한 곳이 여기예요, 지금. 연변대학로. <laughs> 이거에 딱 뒤돌아보면 뭐가 있는지 알아? 연변대학.
연변대야.
연변대학은 얼마나 엘리트들이 가는 걸까?
왠지 못 들어갈 것 같아.
못 들어가겠다. 뭔가 이렇게 얼굴이 있어가지고 나는 인증이 안 돼. <laughs> 인증 안 돼서 못 들어가. <laughs> 아, 그렇구나.
구경이나 하자.
그래, 우리는 여기 대학로에서 구경이나 하자. 여기가 유명하더라.
뭔데?
그냥 호떡 팔던데?
우와, 나 하나 먹을래.
다 이거 먹던데, 여기에서? 네, 맞아, 맞아.
첫 번째가 그냥 제일 평범한 그건 것 같고.
아, 벌써 나온 거구나? 엄청 빨리 나왔네. 먹어.
왜?
약간 그 태운 맛을 넣는 것 같아.
그치, 일부러. 달달 간장 어쩌고 맛. 어, 어.
달달 간장, 호떡 그런 느낌이라기보다 좀 다른 느낌이야.
아, 맞아.
맛이 달라요. 은영씨,
응?
술집 이름 봐요. 은민술집.
아, 근데 한류장터래.
우와, 한류장터 대박. 뚱바는 그냥 그대로네.
그러네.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팔기는 하는데 한국스러운 것도 되게 많이 팔아요. 덴마크 요구르트 플레인.
그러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냥 어디 나라 가든 진짜 한국 거를 되게 많이 봐가지고 이제 별로 놀랍지도 않아. 근데 좀 여기는 완전 근데 한국 거만 팔긴 하네. 네.
그러니까 인도 정도는 가줘야 안 팔아.
인도 <gasps> 롯비버거는 뭐야? 여기는 이 커피집이 되게 유명한 프랜차이즈인 것 같더라.
그래, 저번에도 거기 같이 있더라.
행운 커피. 어.
저는 코코넛 밀크 라떼?
저는 두리안 라떼? 어때? 코코넛이야? 응. 진짜? 두리안? 두리안이야.
진짜?
응. 밑에 두리안 깔려있어.
오.
저희 연변대학이 핫플이라서 한번 와봤긴 했는데,
골목골목 더 뭐 많겠지 해가지고 돌아다녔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응, 뭐 없어요. 막, 응.
솔직히 한국인이 와서 더 신기하고 놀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오히려 그냥 동네 동네가 더 신기하고 재밌지.
你的电话你先
가방도 맡겨야 된다.
한국식 마트 말고 중국식 마트 왔어요. 오, 역시 중국 닭발이에요, 닭발. 닭발만 있는 게 아니라 날개도 있어. 새우용 그런 과자가 많네. 새우 과자가.
그러니까.
이거 종류가 진짜 많네. 뭐야, 자몽 맛이야?
자몽맛?
토마토 맛 꼬깔콘. 토마토마토, 토마토 토맛.
토마토. 어? 오이?
Cucumber flavor.
오이?
오이? 오이는 좀 궁금하다.
그치? 우와, 이거 뭐야?
What is this? 타코야키 and 사케 맛.
타코야키. 어?
타코야키만 있는 게 아니라 사케까지 있는 거야.
어?
어, 뭐야, 맥주 맛인가 봐, 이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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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만 한번 사볼까? 이거 하이디라오 소스네.
오.
마라 소스.
오. 마라 반 이런 거고.
그런 느낌? 어.
마라탕. 오.
그냥 백탕도 있네.
오.
뭐야, 이거? 우와.
마라 그거 이렇게 쪼개서 쓰는.
오, 우와, 대박.
그니까. 당면의 나라다.
야, 씨, 면 종류 봐라, 야.
내가 저번에 먹었던 게 이거야. 약간 이거 두툼한 당면이더라고.
아, 그래? 완전 두툼한데? 근데 약간 뭔가 결이 있네.
어. 어.
진짜, 진짜, 진짜 얇기도 되게 여러 개고 거의 파스타 수준이야.
오.
파스타도 종류 진짜 많잖아. 와, 이거는 라자냐네. 당면계 라자냐.
라자냐.
너무 양 많은 거는 좀 사기 부담스럽고, 이렇게 하나짜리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
닭발? 으아, 그래.
닭발 하나 사볼게.
그래, 그래.
짠짜라잔 짜라잔 짠짜라잔. 이거 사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많이도 사네.
여기 약간 야채 신선 코너들인데 엄청 뭐랄까 DP가 막 풍성하게 돼 있어.
어.
와우. 와우. 우와, 이거 우와.
어떡해. 맛있을까?
谢谢.
吃甜的，来一串呗。
야, 알 크기가 다른데? 응.
처음부터 맛있진 않은데? 아니 이거 나 이렇게 큰 블랙 사파이어 처음.
하나만.
겉에 떠주신다.
또 오. 야, 크기 봐라.
먹어봐 언니.
맛은 좀 은근히 평범해.
그래, 안 먹을래.
크기는 진짜 큰데 별로 안 달아. 이제 가자. 뭔데?
이거 구독자님이 나보고 먹으라 그랬거든. 코코넛 워터예요? 그랬더니 아니 코코넛 음료라 그랬어.
뭐 여명 아니야, 여명? <laughs> 월타.
베이비 홈 코코넛 음료.
근데 나 먹어보고 싶어.
맛있대.
또 미쳤다, 또 미쳤어. 코코넛에 미친 자.
코코 아니야. 여기 있잖아. 코코넛 3piece 완성.
코코넛에 미친 자. 잘한다, 잘한다. 아, 너무 잘해. 너무 깔끔하게 잘했어.
감사합니다.
네. 오. 알록달록한데. 네.
야.
오이맛 과자. 요 밑에서 산 아이스크림. 이게 하나에 2원?
응. 얼마지?
150원?
맛있다. 아, 이렇게 안 보잖아.
내가 기분 좋으면 그럴 수도 있지.
인정, 인정.
해야지. 너도 이제 공인인데.
차가워?
내가 무슨 공인이야. 포털에 치면 나오잖아, 연예인처럼.
약간 묘하게 오이 맛이 난다.
그치?
오이 향이.
어. 근데 오이 향이라고 안 하면은 모른다니까.
응.
근데 어쨌든 근데 비호감은 아니야.
응.
그냥 특이한 맛이야, 특이한 맛.
응. 너무 셀러브리티를 무조건 저렇게 뭔가 블링 블링하게.
응. 블링블링하고 싸가지 없고 지들이 욕하고 다 그렇진 않거든요, 셀럽들이. 우린 안 그렇죠. 이거 되게 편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놔도 되고.
먹다가 이렇게 나는 감자칩 맥주 맛? 질소 포장. 야, 근데 결이 되게 뾰족뾰족하다.
음!
어때, 어때? 맥주 맛 나?
응.
취해?
막 맥주 향이 나.
음.
어떻게 이렇게 향을 입히는 거지? 신기하다.
우리 맥주 맛 사탕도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너 그 사탕 먹기 전에 맥주를 마셔봤어? 진짜 맨날 궁금했던 중국에서 파는 닭발. 아우 씨. 닭발에 발톱까지 있어. 내가 발톱을 뽑았다. 마라 냄새나. 중국 마라랑은 뗄래야 뗄 수가 없나 봐. 맛있어요. 마라 닭발이 출시됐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남은 거 먹는 느낌. I'm on the next level. 닭발집에서 마라 닭발 만들면 잘 되겠다.
응,
엽떡에 닭발 팔잖아.
응,
근데 엽떡에 마라 엽떡이 지금 유행이잖아.
응,
마라 닭발까지 파는 거지.
응.
엽떡에 그 소스로.
좋다.
잘 될 것 같은데? 맛있다. 여명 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코코넛 주스. 이거는 저희 구독자님이 추천해 주셔서 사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반전 매력 쩔어.
아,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 우유였어, 우유. 밀크, 코코넛 밀크.
응, 약간.
이거 진짜 추천.